이른 아침 차량 정기 점검을 위해 서비스 센터에 들른 일조 할아버지. 근처 주유소 앞에서 소란스러운 광경을 목격합니다.
이 교만한 사장놈아.
손님은 욕을 퍼붓고 차를 몰고 떠난다. 일조 할아버지가 주유소 안으로 들어가 사장에게 묻는다.
아까 그 젊은이 무슨 일이 있었던 겁니까?
에휴, 한 달에 두세 번 오는 단골인데 꼭 주유하기 전에 화장실부터 갑니다. 오늘은 화장실이 급했는지 주유도 안 하고 들어와서는 휴지가 없다길래 필요한 만큼 뽑아가라 했더니 티슈통을 확 낚아채더군요. 그리고는 나오더니 저를 교만한 놈이라 욕하고 본사에 신고하겠다며 나가버리네요.
그렇군요. 수고가 많으십니다.
그날 저녁 다시 나타난 그 남자. 이번엔 여자친구와 함께였습니다. 남자는 또 화장실로 향하고 여자친구는 차량의 주유를 시작한다. 잠시 후 들려온 건 욕설 가득한 고성이었습니다. 남자가 화장실에서 뛰쳐나와 여자친구를 향해 고래고래 소리친다.
야, 너는 디젤인지 휘발유인지 구분도 못해?
주유권에는 휘발유 표시, 차량은 디젤 차량.
손님, 저도 화가 나시는 마음 충분히 이해하지만 여기서 이러시면 다른 손님들께도 불편을.
야, 애초에 네가 디젤인지 휘발유인지 크게 써붙이던지. 안내가 미흡해서 제가 그런 거 아니야. 그래, 잘됐다. 차 수리비 너가 물어.
손님, 주유기는 문구와 색깔로 구분이 뚜렷합니다. 저도 안타깝지만 이건 저희 잘못이 아닙니다.
진상 손님, 화풀이하며 사장에게 삿대질한다.
네가 이러고 무사할 줄 알아? 여기 영수증 갖다가 인터넷에 너네 악질적인 거 다 올려서 손님 끊기게 해버릴 거야.
그때 옆에서 주유하던 세단의 운전기사가 뒷좌석 상성문을 여니 일조 할아버지가 차에서 내려 천천히 다가간다.
그 영수증으로 어떻게 하시려고? 나는 여기 십 년간 쭉 이용하는 단골로 항상 청결과 친절함에 감사하며 다닌다네. 지금 다른 목적이 있는 것 같은데?
일조 할아버지의 조용하지만 힘 있는 목소리에 진상 손님의 얼굴이 굳는다.
그리고 동승자의 실수를 여기 업체에 덮어씌워 수리비용을 요구하고 허위사실을 인터넷에 올리겠다고 협박하는 건 엄연한 업무방해 및 공갈죄, 허위사실 유포로 인한 명예훼손에 해당된다네.
일조 할아버지는 이번엔 사장을 향해 고개를 돌린다.
사장님, 원하시면 여기서 경찰에 신고하시죠. 제 담당 대형 로펌 변호사를 대동하여 저와 제 비서가 이 모든 상황의 증인으로서 아주 자세히 진술해 드릴 수 있습니다.
일조 할아버지의 차분하지만 단호한 말에 진상 손님과 여자친구의 얼굴은 하얗게 질린다. 두 사람은 아무 말도 못하고 손에 쥔 영수증을 구겨버리고 허둥지둥 차에 타 주유소를 빠져나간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런 사람들 때문에 정직하게 운영하시는 분들이 불이익을 받으면 안 되지요.
어르신, 정말 감사합니다.
눈물 글썽이며 고개를 푹 숙여 감사 인사를 하는 사장님. 일조 할아버지가 잘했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때로는 억울한 일로 속상한 자영업자분들께 오늘의 일화가 작게나마 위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